아, 이렇게 봐봐. 이렇게 또 뽑는 거야.
그러네.
4.
아, 이렇게 하나하나씩 꼽게 돼 있구나.
그래서 애들이 좋아한대요.
그래서 좀 교육을 할 수 있게.
네.
1, 2, 3. 이렇게. 아, 나머지는 다 이렇게 블럭이 있고.
네, 영어 카드도 꽂을 수 있을걸요?
그러네. 이건 영어 카드고.
근데 이게 왜 효과적이냐면 그냥 다른 카드는 숫자만 있잖아요. 그림 없이. 근데 얘네는 숫자랑 그림이 같이 있잖아요.
그리고 영어도 같이 있네.
네, 근데 애들이 이 이미지를 기억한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더 쉽게 한대요. 알파벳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그냥 L 이렇게 L 보여준 다음에 다른 건 뭐 뒤에 보면은 라이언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글자랑 그림이 같이 시각적으로
아. 글자. 그러네.
계속 보기 때문에 이제 머릿속에 들어가는 거죠. 요 그림이. 그래서 예를 들면은 이 코알라 그림이 이제 애기들은 보다가 K가 연상되는 거고, 그냥 얘는 이제 우리가 해줄 때 하나, 둘, 두 마리, 둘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이게 머릿속에 박히는 거예요. 이 그 숫자랑 같이.
아. 이 그림이.
네.
아. 어? 아빠랑 같이 가지고 놀자, 이거.
8, 8,
8.
팔도 알아!
와.
앙어, 앙어,
바나나? 바나나?
앙어,
바나나? 아.
앙어, 1,
1 어딨지? <laughs> 꼬지?
어디, 어디,
꼬지? 알았어. 한번 해봐.
그래서 카드에 맞는 거 꽂아봐.
카드 맞는 거 꽂아보자, 아빠랑.
그거 꽂아봐.
6,
오!
오, 맞아, 6이야.
6이야, 6이야. 6 어디다 꼽아볼까?
6.
한과, 한과,
맞아, 6 여기다 꽂아볼까?
6, 6, 6이다.
6 반대로. 그렇지, 반대로.
그렇지. 6.
반대로.
천천히 스스로 해보라 그래. <gasps> 와!
꽂았어?
꽂았어.
와!
와! 이건 또 뭐지? 아빠가 이거 빼놨는데.
쭈빼기.
이렇게 카드 하나당 그림이랑 같이 연상되게 기억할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네요. 오. 야, 이거 근데 재질도 보면은 괜찮아요.
아, 재질도 맞아요. 애기가 입에 넣어도 되는 재질.
입에 넣어도 되는 재질이라고? 재질도 괜찮네요. 이 겉면이랑 이 뒷면이 그래도 물은 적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이 내부가 그래도 진짜 겉면이랑 이 뒷면은 빳빳해가지고 상당히 괜찮아요. 제가 카드를 정리했는데요. 1부터 10까지 10개 카드에 그리고 이 숫자, 이 블럭이 이렇게 있습니다. 반복적으로 학습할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A부터 Z까지 이렇게 알파벳들이 있고 카드 뒷면에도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있습니다. 36개 카드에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숫자는 뒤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돈이 전혀 아깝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36장인데 되게 많아 보여.
아, 그래요?
무슨 숫자야?
아빠.
아, 아빠야? 그냥 뭐든 다 아빠야?
1.
아, 헷갈리지?
1이야? 아, 1이랑 좀 헷갈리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야! 와, 꼈다.
자, 이런 식으로 하나씩 배워가는 거겠죠? 7, 7이 <laughs> 좋아? <laughs>
던져, 던져,
던졌어? 어디 가시게요? 체리 옷 입고.
다섯,
다 넣어.
아, 닫어? 아, 7 거기다 닫을 거야?
7,
아, 7 아빠 닫아줄게. 자, 이렇게 닫았어. 아빠 닫았어. 7. 여기 숫자 뭐 있어요? 뭐 들어있어?
1.
1 들어있어? 아, 1이랑 7이랑 아직 헷갈리는 저희 순탄입니다.
<laughs>
어?
밍밍이 있어?
아, 거기 밍밍이 있어? 아, 그러네. 고양이 있네.
숫자 몇?
3이네. 아.
얘는 뭐야? 이거 뭐야?
이다, 이다, 오다,
어?
여덟!
8?
여덟이래.
여덟,
8. 아, 진짜.
아까,
지금 19개월 차인데. 빼?
빼달래.
7 빼?
7,
거기 안에 7 들어있지?
3,
3. 맞아, 3이야. 그거 3.
와.
<gasps> 이거 뭐야?
밍밍, 밍밍,
이건 뭐야, 이거?
밍밍, 밍밍,
아, 이거. 아, 이거는요?
1,
이건 확실히 알겠지? 자, 이런 식으로 하나씩 학습해 나가는 저희 순탄이.
와.
1.
결국 물어도 괜찮은 소재로 만들었다는 거죠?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아가들이랑.
우리 아가 교육받기 싫어서 지금 <laughs> 우리 아가들이란 역시 오늘도 육아하시는 엄마 아빠들 이 영상 보시고 화이팅!
우와, 어머, 어머.